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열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사람이 얼마만큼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지속적으로 줄 수 있는지를 발견하려고 스탠리 밀그림 박사가 실험을 했습니다. 그의 실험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실험은 몇 년 전 예일대학에서 진행되었는데 짝을 이룬 오백 명의 지원자를 물색했습니다. 학습에 대한 체벌의 효과를 연구하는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교사가 되고 다른 사람은 학습자가 되었습니다. 각본은 미리 짜여졌습니다. 배우가 언제나 학습자 역할을 했습니다. 교사와 학습자는 분리된 방에 들어갔으며 교사는 전기장치에 걸려든 학습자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학습자가 실수할 적마다 전기 충격을 가하고 새로운 실수가 나올 때마다 전압을 높이도록 지시받았습니다. 실제로 배우는 전혀 충격이 없었으나 실험의 일환으로 점점 더 고통을 참는 척했습니다. 전압이 칠십오 볼트로 올라갔을 때 중간 정도의 통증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백이십 볼트에선 불평을 토로하고 백오십 볼트에선 실험을 중지하도록 요구하게 했습니다. 교사가 충격을 계속 가해 이백팔십오 볼트가 되면 배우가 비명을 지르도록 했습니다. 처음에 많은 교사들이 다른 사람에게 고충을 준다는 것을 깨닫고 항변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계속하도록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들 중 다수가 최고 수준까지 계속 충격을 가했습니다. 누구든 상식적인 생각이라면 첫 번째 충격도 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그런데 참가자들의 삼분의 이가 그렇게 하라고 명령받았을 때 거의 최고조까지 기꺼이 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생자에 풀어달라는 애걸에도 상관하지 않고 사백오십 볼트로 올라갈 때까지 계속했습니다. 후에 지원자들에게 왜 충격을 계속 가했느냐고 면접했을 때 대부분이 한결같은 대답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나쁜 짓을 하는 것이라고 알았지만 계속하라는 명령을 거부할 만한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시험이 끝났을 때 그들은 단순히 명령을 따르는 데에 준해 자기 행동을 합리화했습니다. 명령을 따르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 아닐 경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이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닐 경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올바른 신념을 굴복할 때는 언제나 우리 자신의 영혼을 잃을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어느 때건 우리의 고결성에 타협을 감행하면 우리의 가치는 자기 양심의 확신에 반하는 다른 사람에 의해 꼴지어지게 됩니다. 이 지구 역사의 위기의 시간에 선지자 엘리야의 말씀이 우리 귀에 천둥처럼 들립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오로지 한 가지 선택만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기로 선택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